안녕하세요. 오늘은 권혁철 목사님의 창세기 이 장 요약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음, 아주 익숙한 이야기인데 어쩌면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본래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네, 저희가 받은 자료가 창세기 이 장 해설인데요. 단순히 내용을 한번 훑는 게 아니라 이 장이 정말 우리에게 뭘 말하려고 하는지 그 핵심 메시지를 좀 파헤쳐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매일 보는 것도 좀 낯설게 보면 새롭게 보이잖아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성경을 낯설게 보는 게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 이 자료에서도 그걸 강조하는데 예전에는 뭐 건강, 성공 이런 복에 밑줄 긋고 그랬다면 이제는 그 복을 주시는 하나님, 이 주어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죠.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아, 바로 그 지점이요. 그게 우리가 성경을 대하는 태도, 어쩌면 신앙의 방향까지도 결정하는 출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익숙하다고 생각하는 본문일수록 어, 일부러라도 처음 읽는 것처럼 좀 낯설게 볼 필요가 있어요.
낯설게요?
네, 그럴 때 비로소 이 행간에 숨어있는 의미들이 보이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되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구하는 어떤 복, 그 내용 이전에 그 복을 주시는 누구, 즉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거죠. 성경 전체가 결국 하나님 이야기니까요.
누구에게 집중한다. 아, 듣고 보니 관점의 전환이네요, 정말. 그럼 이런 새로운 시각으로 볼 때 창세기 이 장에서 제일 먼저 좀 눈에 띄는 변화, 뭐가 있을까요?
가장 두드러진 변화 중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부르는 이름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삼 절까지, 그러니까 엿새 동안 천지창조 이야기에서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엘로힘, 이 이름이 거의 예외 없이 주어로 나와요.
엘로힘, 네.
네, 창조의 어떤 장엄함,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이 강조되죠. 그런데 이 장 사 절부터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여호와 하나님이요?
네, 여호와. 이건 언약에 신실하시고 또 자기 백성과 아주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시는 하나님의 고유한 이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장부터는 그 우주를 창조하신 초월적인 하나님, 엘로힘이 동시에 우리와 아주 가깝게 교제하기 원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 여호와로 나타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창조주의 장엄함, 엘로힘, 그리고 관계 맺으시는 친밀함, 여호와, 이 두 가지가 함께 드러나는 이름이군요. 이게 그냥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이나 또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훨씬 더 풍성한 그림을 보여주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흙으로 직접 사람을 빚으시고 또 그 코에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시고 에덴 동산 만드시고 사람을 거기로 이끄시는 모습들, 이게 다 훨씬 더 가깝고 구체적으로 우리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죠.
네, 그렇죠.
신약에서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부르도록 가르치신 것도 결국 이 여호와 하나님의 관계적인 속성과 깊이 연결된다고 볼 수 있어요. 우리와 언약을 맺고 그 관계 안에서 우리를 돌보시는 아버지 같은 분이신 거죠.
와, 이름 하나에 이렇게 깊은 의미가 있었네요. 정말 놀랍습니다.
전능하신 창조주이면서 동시에 우리와 깊은 관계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두 모습 다 놓치면 안 되겠네요. 자, 그럼 이 관계적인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무리하시는 방식도 좀 독특한데요. 육 일 창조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일곱째 날 안식이 등장하잖아요. 이 안식일의 의미는 뭘까요? 그냥 쉬는 날 그 이상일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창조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는 사실 육 일째 인간 창조가 아니라 일곱째 날의 안식이에요. 많은 분들이 창조는 육 일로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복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하면서 창조의 완성을 선언합니다.
아, 완성이군요.
네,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면서 기뻐하셨고 그 창조 세계 안에서 안식하심으로써 창조의 마침표를 찍으신 거죠.
안식이야말로 창조의 완성이다. 와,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럼 이 안식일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주일에 예배하는 근거가 됩니다. 일주일의 삶을 돌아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감사하는 시간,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쉼과 회복을 얻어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갈 힘을 얻는 시간이죠.
네, 힘을 얻는 시간.
네, 예배는 단순히 종교적인 의무를 하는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 존재의 의미를 확인하고 삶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말 그대로 안식의 시간입니다. 삶의 리듬을 하나님께 맞추는 행위인 거죠.
예배가 삶의 재충전이고 또 리듬을 맞추는 시간이라는 말씀, 어, 마음에 와닿습니다. 자, 그럼 다시 에덴 동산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시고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다. 이런 구절이 나오는데 이 일의 의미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보통 일은 죄의 결과로 주어진 벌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에덴 동산에서의 일은 좀 달라 보여요.
네, 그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완벽하게 다 완성된 상태로 주신 게 아니에요. 인간이 경작하고 돌볼 여지를 남겨두셨다는 거죠.
아, 여지를 남겨두셨다.
네, 이던 일이 타락 이후에 주어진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본래 인간에게 주신 축복이자 사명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그냥 창조물을 수동적으로 즐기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면서 일을 통해 기쁨과 보람 또 성취감을 느끼도록 디자인하신 겁니다.
와, 일이 원래는 축복이고 창조에 동참하는 행위였다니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노동과는 정말 다른 관점이네요. 에덴 동산은 그냥 편히 쉬는 낙원이 아니라 쉼과 일이 아주 조화롭게 공존하는 곳이었군요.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은 안식과 노동이 균형을 이루는 이상적인 삶의 모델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는 모든 정당한 노동, 그게 뭐 육체 노동이든 정신 노동이든 그걸 통해서 창조적인 기쁨을 누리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길 원하십니다. 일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세상을 가꾸고 발전시켜 나가는 거룩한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쉼터이면서 동시에 일터였던 에덴 동산. 그리고 그 안에서의 일은 창조의 기쁨을 누리는 통로였다.
음, 정말 새롭게 다가오네요. 이제 인간 창조 이야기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워지는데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건 다른 동물들과 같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고 자료는 설명하더라고요. 그게 뭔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의 코에 생기, 이걸 히브리어 원어로는 니슈마트 하임이라고 하는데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셨다는 점입니다.
니슈마트 하임, 생명의 숨결.
네, 그냥 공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그 자체를 나누어 주신 행위죠. 그 결과 인간은 생령, 히브리어로는 네페시 하야, 즉 살아있는 존재 또는 살아있는 영혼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숨결. 와, 이 표현이 정말 강렬하게 다가오네요. 다른 피조물에겐 없었던 오직 인간에게만 주어진 특별한 요소라는 거군요. 이게 구체적으로 우리 인간을 어떻게 다르게 만드는 걸까요?
이것은 우리가 단순한 생물학적 존재, 뭐 진화의 산물 이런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영적인 존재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땅에서 온 흙, 즉 물질적 요소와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숨결, 영적 요소의 결합이라는 거죠.
아, 결합이군요.
따라서 인간은 육체적 욕구뿐만 아니라 영적인 갈망을 지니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참된 만족과 의미를 찾을 수 있도록 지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아가도록 창조된 존재인 거죠.
하나님의 숨결로 살아간다는 것, 그 의미를 조금만 더 풀어주시겠어요? 일상 속에서 이걸 어떻게 의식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음, 그건 삶의 모든 순간, 모든 결정 앞에서 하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어떻게 말씀하시고 행동하실까? 이걸 끊임없이 묻고 그분의 뜻을 따르려고 노력하는 삶의 태도를 의미합니다.
아, 매 순간 묻는 것.
네, 내 안의 어떤 본능이나 욕망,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나는 것이죠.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숨결로 사는 삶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께서 아담을 직접 에덴 동산으로 이끄셨던 것처럼 지금 내가 처한 환경, 내 삶의 자리 역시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인도하심 아래에 있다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내 삶의 자리도요?
네, 그곳이 어떤 곳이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의 자리임을 인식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내 삶의 모든 순간과 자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있다는 믿음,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삶, 이게 하나님의 숨결로 사는 것이군요. 어우, 정말 깊은 통찰입니다. 자, 이제 창세기 이 장의 또 다른 중요한 주제인 관계, 특히 남자와 여자의 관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보시고 그를 위해 돕는 배필을 만드시잖아요.
이 첫 번째 인간관계에는 어떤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셨을 때 이 돕는 배필이라는 표현, 히브리어로 에제르 케네그도라고 하는데요. 이게 단순히 뭐 보조자, 조력자 이런 의미 이상입니다.
아, 그런가요?
에제르라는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종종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서 우리의 도움이신 하나님 할 때 사용되는 단어예요.
하나님께 쓰이는 단어요? 와.
네, 그러니까 매우 강력하고 필수적인 도움을 의미하죠. 그리고 케네그도는 그의 앞에 마주보는 자, 그와 동등한 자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돕는 배필은 종속적인 존재가 아니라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를 돕고 완성시키는 파트너라는 의미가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단어 자체에서도 좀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남자 또는 남편을 뜻하는 이시와 여자 또는 아내를 뜻하는 이샤, 발음이 아주 비슷하죠.
네, 이쉬, 이샤. 비슷하네요.
네, 이시아가 이시에서 파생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게 둘 사이의 본질적인 연결성, 하나됨을 언어적으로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아담이 하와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고백한 것이 바로 이런 깊은 연합을 표현한 것이죠.
엄만 배필이 동등한 파트너이고 이쉬와 이샤, 단어 자체에 하나됨의 의미가 있다. 와, 정말 놀랍네요. 그리고 여자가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여기에도 혹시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네, 많은 학자들이 여기에 깊은 상징이 있다고 봅니다. 갈비뼈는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심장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심장을 감싸고 있죠.
네, 따라서 여자가 남자의 갈비뼈로 만들어졌다는 것은 아내가 남편의 가장 깊고 연약한 중심, 즉 마음을 지키고 보호하는 아주 소중한 존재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지켜주는 존재?
동시에 남자는 자신의 일부로 만들어진 아내를 자기 몸처럼 아끼고 사랑해야 하고 또 그녀의 생명의 근원이 되어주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하고요. 뭐 머리나 발이 아니라 옆구리에서 나왔다는 점도 동등함과 친밀함을 강조하죠. 결국 부부관계는 서로가 서로의 생명과 마음을 지켜주는 가장 깊고 친밀한 상호보호의 관계라는 창조의 원리가 담겨 있는 겁니다.
음, 심장을 보호하는 갈비뼈. 아내가 남편의 마음을 지켜주는 존재이고 남편은 아내 생명의 근원이 된다. 와, 정말 아름다운 상징인데요. 마지막으로 이 부분에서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이 구절이 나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뭘 말해주나요?
아, 이 구절. 이게 죄가 세상에 들어오기 이전 인간관계의 완전한 순수성, 투명성, 그리고 깊은 신뢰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벌거벗었다는 것은 뭐 문자 그대로 옷을 안 입었다는 의미를 넘어서서요. 서로에게 아무것도 숨길 것이 없고 어떤 판단이나 비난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온전히 드러내고 받아들일 수 있었던 상태를 의미합니다.
숨김없이 그대로.
감정이죠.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본래 의도하신 이상적인 인간관계, 즉 완전한 개방성과 수용, 그리고 사랑으로 하나된 관계의 원형을 보여주는 겁니다.
숨김없는 투명함과 완전한 수용.
아, 저희 이전의 관계가 그랬군요. 자, 지금까지 창세기 이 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이름, 안식과 일의 의미, 인간의 본질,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 대해 쭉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창세기 이 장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본래 모습, originality라는 개념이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창세기 이전은 죄로 인해 왜곡되기 이전의 세상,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본래 디자인하신 창조 세계의 원형, originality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 원형의 핵심은 바로 관계예요.
관계.
첫째는 하나님과의 깊고 인격적인 관계죠. 하나님의 숨결로 살아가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 둘째는 일과의 관계입니다. 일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에 동참하는 기쁨과 보람의 통로였고요. 셋째는 사람과의 관계, 특히 부부관계, 서로를 동등하게 존중하고 깊이 신뢰하며 온전히 하나 되는 사랑의 관계였죠. 이 모든 관계가 아주 조화롭게 어우러진 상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인간의 본래 모습이자 세상의 본래 질서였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일과의 관계, 사랑과의 관계, 이 모든 것의 조화로운 원형, 이것이 우리의 originality군요. 근데 아시다시피 오늘날 우리는 죄 때문에 이 원형에서 너무 많이 벗어나 있잖아요. 관계는 깨지고 일은 고역이 되고 하나님과의 교제는 희미해지기 쉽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잃어버린 본래 모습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본래 모습의 회복. 그게 우리가 신앙 안에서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사실 우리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해요. 창세기 이 장이 보여주는 그 원형을 회복하는 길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네, 매 순간 하나님의 숨결, 즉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려는 의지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피상적인 현상이나 세상의 가치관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각 존재와 관계 속에 심어두신 그 본질적인 의미와 가치를 분별하는 지혜를 구해야 하고요.
네, 지혜.
그리고 가장 가까운 관계부터 배우자, 가족, 동료들을 향해서 먼저 나의 좀 벌거벗은 모습, 그러니까 연약함과 진실함을 드러내고 상대방을 있는 모습 그대로 존중하며 세워주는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물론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죠. 넘어지고 실패할 때도 많을 거고요. 하지만 창세기 이 장에 보여주는 이 아름다운 원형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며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우리는 조금씩이나마 그 본래 모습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삶이고 우리가 성경을 끊임없이 읽고 묵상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권혁철 목사님의 요약을 바탕으로 창세기 이 장을 깊이 살펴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일의 참된 의미, 그리고 인간관계의 본래 디자인에 대해 생각해보는 정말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익숙했던 이야기 속에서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통찰과 깨달음이 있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이 이렇게 아름다운 조화와 관계의 원형을 보여주는데 바로 다음 장인 삼 장에서는 이 모든 것이 죄로 인해 어떻게 무참히 깨어지는지를 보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안타깝게도.
아름다움이 얼마나 소중하고 또 회복되어야 할 가치인지를 더 절실히 깨닫게 되는 건 아닐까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따라서 살아가려는 아주 작은 시도 하나가 여러분의 일이나 관계에 어떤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을지 잠시 묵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 여정에 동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